Aloha, 강쿠아맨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운동은 가벼운 페이스로 rowing을 한 700, 300, 200, 200 나눠가지고 700m 탈 거고 1분 동안 max muscle up을 할 거예요. 그걸 총 4라운드 할 거고요. 몸 상태가 조금 좋지 않아가지고 가벼운 페이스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warm-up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My love, if you feel like I do right now, don't say you're on the run to the other side, my love. You say you wanna try, but you never do. Sugar, there's a reason why we lose. You say you wanna cry, but you never do. Sugar, there's a reason why we lose.
Warm-up을 가볍게 하려고 했는데 무리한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한 2, 3분 정도 쉬었다가 1라운드 들어갈 거예요. 4라운드 해야 되는데 한번 해볼게요.
I don't know what you want. Let's have a bit of fun till I downfall. My love, if you feel like I do right now, don't say you're on the run to the other side, my love.
You say you wanna try, but you never do. Sugar, there's a reason why we lose. You say you wanna cry, but you never do. Sugar, there's a reason why we lose.
WOD가 끝났습니다. 몸이 무거워서 gymnastic만 안 되는 줄 알았는데 그냥 rowing 탈 때도 힘드네요, 확실히. 무거운 사람이 유리하다고는 하지만 혼자 운동을 진행을 해가지고 마스크를 안 쓰고 했어요. 자, 정말 힘들었습니다. 몇 킬로 됐을까요? 몸무게 한번 재볼까요? 와, 진짜 땀이 비 오듯이 나, 비 오듯이. 자, 손 좀 한번 해요. 운동을 한참 안 하다가 다시 하려니까 진짜 힘들어요. 진짜 몸에 안 좋은 것만 엄청 먹었는데 한 달 동안 유튜브를 시작해서도 있지만 한번 해보려고요. 자, 신발 무거울 테니까 신발 벗고 올라가 볼게요. 제 키는 184고, 네, 인바디 몸무게로 지금 네, 나왔어요. 그래서 한번 봐줘요. 네, 100kg입니다. 9월 1일날 102kg로 시작을 했어요. 오늘 9월 5일이고요. 2kg 감량이 됐는데 이게 또 몰라요. 지금 운동하고 나서 좀 땀도 많이 났고, 운동하고 나서랑 운동 전이랑 몸무게가 조금씩 상이하기도 하고 옷도 입고 있죠. 근데 한 2kg 정도 감량 됐네요. 저는 몸무게가 워낙 고무질이라 말할 힘도 없네. 하여튼 오늘 토요일 저의 강쿠아맨 프로젝트, 이게 강쿠아맨 프로젝트예요. 아쿠아맨처럼 몸 멋있게 만들어가지고 한번 화보, 프로필 뭐 그런 거 하시잖아요, 다들. 아쿠아맨 컨셉으로 한번 찍어보려고. 그래서 강쿠아맨으로 닉네임을 했습니다. 오늘도 고생했고, 진짜 존나 힘든데 처음이라 두서가 없습니다. 또 뵙겠습니다. Aloha, 강쿠아맨이었습니다. 힘들어. 오케이, 고생했어요.